Hi hi 만식이다. 오늘은 요즘 유튜브에서 슬슬 자주 보이는 이 사람, 정복자 캉에 대한 흥미로운 열 가지 사실을 뜯어볼게. 정복자 캉은 슈퍼 악당이자 시간여행자고 천구백육십사 년 구월에 코믹 북 어벤져스에서 처음 등장했어. 재미있는 점은 캉의 본명이 나타니엘 리처즈라는 거야. 성에서 알 수 있듯이 미스터 판타스틱, 리드 리처즈와 같은 가문이지. 리드 리처즈는 고무고무 인간으로 판타스틱 포 주인공 또는 닥스투에서 면발이 되어버린 인물로 익히 알고 있을 거야. 그런데 지구가 다르기 때문에 굳이 따지자면 동일 인물이라고 보기는 힘들긴 해. 어쨌든 정복자 캉은 타노스와 마블 코믹스의 빌런 양대 산맥인데 솔직히 캉이 말도 안 되게 먼치킨인 게 시간여행 빌런이기 때문에 아무리 죽여도 다른 시간대에서 계속 돌아올 수 있어. 그런데 인간의 몸으로 태어난 캉은 도대체 어떻게 이런 사기급 능력을 갖고 있을까? 그 시작은 바로 닥터 둠의 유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어. 닥터 둠 또한 마블 세계관 내에서 존재하는 슈퍼빌런인데 학문, 마법, 격투에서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빌런이야. 하지만 코믹스에서 허구한 날 지고 또 망가지는 역할로 자주 묘사돼. 이는 닥터 둠이 가지고 있는 신념 때문인데
Manners maketh man.
굉장히 신사적인 빌런이라 자신의 온갖 능력을 사용해서 이겨먹으려고 하지 않아. 어느 정도냐면 코믹스에서 블랙팬서랑 싸울 때는 주먹으로만 상대해준 적도 있어. 약간 멋진 신념을 가진 힘숨찐인데 어 그냥 힘숨찐이 아니라 힘숨찐 느낌이야. 능력은 엄청 뛰어난데 그 능력을 본인이 활용하지를 않아. 빌런 같지 않은 빌런이랄까? 어쨌든 닥터둠은 엄청난 무기를 소유하기도 했는데 대표적으로는 반물질 권총과 둠블라스트가 있어. 반물질 권총은 희대의 개사기 무기지만 사용하면 지구가 박살난다는 이유로 쓰지 않아. 아니, 아니 빌런 맞냐고. 둠블라스트의 경우 cosmic power를 연구해 개량한 무기인데 포스 필드도 관통하고 제대로 맞으면 어지간한 히어로도 일격사 당할 만큼 강력한 무기야. 근데 이 무기도 풀 파워로 사용하지를 않는데. 둠형 솔직히 빌런 아니지. 캉은 그의 유산을 발견하면서 시간 여행을 할 수 있게 되었는데 과거와 미래를 오가면서 접한 엄청난 기술들을 접목시키면서 더더욱 강해진 거지. 여기서 정복자 캉은 많은 시공간을 자유롭게 다니는 만큼 많은 이름을 갖고 있어. 대표적으로는 스칼렛 센츄리온, 아이언 레드, 이모투스, 파라오 라마, 람, 파라오 라마투, 파라오 라마투트, 파라오 라마투트 등등이 있어. 아까 과거와 미래를 오가며 접한 엄청난 기술로 더더욱 강해졌다고 했지. 그 기술들로 만들어진 캉의 수트, 배틀 아머가 진짜 어마어마해. 일단 강력과 힘을 주는 스피드라... 응?
일단 강력한 힘과 스피드를 주는 슈트라고 해. 근데 이건 웬만한 수트들의 디폴트 값이지. 마블에 의하면 정복자 캉의 배틀아머는 약 오 톤의 무게, 즉 다 큰 코끼리 한 마리는 거뜬히 들 수 있다고 해. 그 외에도 포스 쉴드 생성, 에너지 블래스트, 전기 충격이 가능해. 또 극한의 환경에서도 생존할 수 있게 해줘서 수트 하나만 입고 우주 공간을 돌아다니거나 시공간 이동도 신체에 무리 없이 가능해. 마지막으로 어... 슈, 슈트를 벗지 않아도 대소변이 가능하대. 어, 음.
Just like that.
정복자 캉의 대표적인 무기는 바로 타임스틱이야. 정확히 사용하는 모습은 아직 자세히 나오지 않았지만 전 멀티버스에 걸친 전쟁을 끝내게 할 만큼 아주 강력한 무기지. 또 타임체어도 이번 영화에 나올 가능성이 커. 이 타임체어는 시간 여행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기구로 정복자 캉이 꽤나 자주 사용했어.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정복자 캉이 전 멀티버스에 걸친 전쟁을 끝냈다는 거야. 인피니티 스톤을 모두 갖고 있던 타노스가 한 우주만 정복하려 애쓸 때 캉은 전 우주를 정복했지. 캉은 초능력자들의 능력을 약화시키는 울트라 다이어 소드도 소유하고 있어. 이는 안 그래도 강력한 캉을 더 사기급으로 만들어주는 무기 중에 하나야. 하지만 판타스틱 포 에피소드 십구에서 딱 한 번, 그것도 진짜 비중 없게 등장해서 영화에 등장할 확률은 매우 매우 적어. 좀 더 자세히 찾아보려고 했는데 판타스틱 포 에피소드에서도 언급되는 정도로만 나오더라고. 이번 앤트맨 퀀텀매니아에서 등장할 가능성이 높은 도시가 하나 있는데 바로 악시아야. 양자 영역에서 존재하는 도시인데 어떤 이유로 이 양자 영역에 갇히게 되고 앤트맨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내용이 되지 않을까 해. 근데 어, 자기 부탁을 안 들어주면 인생을 끝내버리겠다고 한 거 보면 솔직히 협박 아닌가? 뭐 배틀아머든 무기든 이런 걸 다 떠나서 일단 캉의 수식어가 정복자인 점을 생각해보면 벌써 어떤 인물인지 그려지지 않아? 우주의 절반을 랜덤으로 소멸시켜서 한정된 자원을 효율적으로 쓰겠다는 신념을 가진 타노스와는 달리 캉의 목적은 진짜 초초초 심플 그 자체야. 정복. 일단 이전부터 캉은 타노스보다 더 악한 빌런이라고 할 수 있어. 이런 정복자 캉이 도대체 왜 스콧에게 도... 음, 도움? 협박하는지는 영화를 통해서 볼 수 있겠지. 오늘은 타노스보다 강력한 빌런, 정복자 캉에 대해 뜯어봤어. 이제 진짜 개봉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나는 다른 건 몰라도 캉의 수트와 무기가 어떻게 나올지 진짜 제일 궁금해. 일단 오늘 영상 봐줘서 너무 고맙고 나는 또 다른 필름 열심히 뜯어서 올게. 지금까지 만식이었다. 빠이!